자, 볼게요. 알찬 들어갈게요. 이 학년 이 학기 거 알찬이고요. 지금 삼십일 페이지 칠 번부터 문제풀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잘했어, 오빠. 안 보이는 사람은 아까 일어나시고 잘했고요. 자, 여기서 문제를 한번 볼게요. A B, A C. A B 요거랑 A C 자체가 뭐 하는 거야, 지금? 어, 이등변이라.
이등변.
그치? 이등변. 어, 오빠, 아, 눈, 키가 커서 강렬하다. 어, 눈부셔. <laughs> 아무런 감흥이 없어, 쟤는. 그러면 자, 얘가 백십육이죠?
네.
자, 이등분, 너는 니꺼 하세요.
코를 풀고.
어. 어, 자, 이러면 얘는 이오십, 이육십이지, 오십육이죠?
네.
예.
오십육 도, 오십육 도.
육 도.
그렇지. 맞아.
네.
자, 그렇게 들어갔을 때 여기 지금 얘 요거랑 요거 요렇게 똑같죠?
네.
얘 똑같네?
네.
자, 한 줄짜리에 얘가 들어가네.
네.
A.
응, 네.
맞아?
네.
한 줄짜리에 뭐가 들어가?
아, A.
A. 대심이.
네.
네.
선생님, 오십팔 도 아니에요?
어?
그렇네요.
어, 좋은 지적질 감사합니다. 산수도 못한 바보 똑바로 하라고. <laughs> 오십팔. 아우, 오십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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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렇게 되죠. 잘했어. 참 잘했어요. 자, 그럼 얘 C, B지?
네.
B.
맞아?
네.
네.
그럼 얘도 뭐야?
B.
B지?
네.
맞아? 근데 거기서 구하고자 하는 게 뭐야?
네.
E D F. E D F 요거네?
어, 알 것 같았어요.
왜? 어, 그러니까 어, 어, 난 순간. 자, 그럼 얘는 봐. A 플러스 B 플러스 오십팔에 백팔십 아니야?
네.
예.
맞아요. 그럼, 그럼 요것도 백팔십 아니야?
네.
예.
평각이죠. 그러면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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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하면 백팔십 아니야?
와우.
예.
네.
그러면 결국 얘에 해당되는 게 뭐야?
오십.
오십팔. 그렇지.
와.
계산하지 않아도. 맞아?
예.
대슈미.
예.
대시.
자, 삼십이 페이지 십일 번 볼게요. 자, 요 형태에서 들어갔을 때 얘도 마찬가지네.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맞니요?
네.
네.
백팔십에서 육십팔을 어떻게 줘?
빼요.
빼줘요.
요렇게 나오죠?
네.
네.
그러면 이로 나눠주면 뭐야? 어, 그렇지.
육.
오십육이요.
얘 오십육. 얘가 드디어 오십육이네. 얘가 오십육이죠?
네.
네.
얘도 얼마야? 오십육이야.
오십육이요.
맞습니다. 맞니요?
네.
자, 그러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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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때 두 내각의 합은 한
네.
외가
외곽의 크기와 같다.
외각의 크기랑 또 그러지. 그치?
네.
그러면 오십육하고 육십팔을 어떻게 해주면 돼?
네.
더해줘.
더해줘요.
그래서 얼마 나와?
백이십사 도.
백이십사. 그렇지. 근데 두 개가 똑같네. 그러면 이로 어떻게 해줘?
네.
나, 나눠줘.
나눠줘요.
그러면 이, 육, 십이 이거죠?
이. 네.
네.
그럼 얘가 육십이, 얘도 육십이.
육십이.
맞아? 자, 여기서 원하는 건 뭐야?
네.
여기서 원하는 거.
비디씨.
비디씨, 비디씨, 비디씨 어디야? 비디씨 여기네.
D C. 네.
네.
어? 그럼 얘는 뭐야? 어차피 요거 요렇게 들어가잖아.
네.
맞아?
예.
네.
근데 이 길이 이 길이 어떻다 그랬어?
같다
같아요.
같다 그랬어.
했어요.
그렇지. 맞아. 그치? 그러면 요거는 구할 수 있지. 어떻게? 백십팔. 맞냐?
네.
네.
아, 그러면 여기는 여기는 어떻게? 백팔십에서 백십팔 빼면 얼마야?
육십이.
어, 육십이지요?
육십이.
네.
그러면 육십이를 어떻게 해주면 돼?
네.
이로 나눠요.
이로 나눠주면 돼.
나눠줘요.
그렇지.
삼십.
아까 왜 오빠 산수 틀렸어?
예.
아이야. 자, 그 다음에 자, 삼십삼 페이지 십사 번. 자, 요거는 애들이 딱 속기 쉽게 해놨죠.
아.
어떻게 보냐면, 자, 여기서 에이비, 에이씨, 에이비, 에이씨 요거랑 요거 길이 같다라고 얘기를 했죠?
네.
같다고 하면서 얘를 어떻게 한다 그랬어?
예.
요거랑 요거 어떻다 그랬어?
같다 했어요.
같다 그랬죠? 맞나요?
네.
그러면 요거랑 요거 어때?
네.
같아요.
같아요.
맞아요. 맞냐?
네.
네.
자, 그러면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랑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랑 어때?
네.
같아요.
같아요.
같아요. 왜 같은지 한번 보자고요. 어차피 이 빨갱이에 대해서 이등변이니까 요 각도랑 요 각도랑 어때?
같아요.
같아요. 맞아요. 그치?
네.
맞아. 그 다음에 아까 우리 파랭이 할 때 요거 요거 어떻다 그랬어?
같아요.
같다 그랬어.
했어요.
맞았어요. 그 다음에 얘 뭐예요?
공통.
공통! 그렇죠! 공통변.
예.
그지? 어. 위험, 위험가. 뭐야?
사스.
사스! 사스! 묵음 처리. 사스! 그... 오빠 해줘야 돼. 뚱, 뚱, 아! <laughs> 아니야? <laughs> 그래서 사스라고 사스. 맞지?
네.
자, 그러면 봐봐. 여기에서 요거 이 각도랑 이 각도도 어떻을 거야?
같아요.
같아요.
그래서 얘가 이등변.
이등.
그렇지. 최종적인 증명은 그거지. 맞지? 그런데 거기서 삼 번 봐봐. 삼 번. 삼 번은 뭐라 그랬어? 피비하고 피씨가 같네? 이거는 결론적인 거잖아. 이렇게 했기 때문에 얘가 같아요! 라는 거잖아.
네.
네.
근데 얘가 주어진 조건이 아니라는 거잖아.
네.
네.
그치? 여기서 원하는 건 이거를 이등변 삼각형인 거를 설명할 때 이용되지 않은 거야. 얘는 이용된 게 아니라 <laughs> 뭐 한 거라고? 결론.
결과.
그렇지. 결과.
결과.
그렇지. 그래서 이건 거야.
아.
그래서 그거는 아니라는 거지.
와우.
열심히.
예.
예.
자, 넘겨. 다 넘겨. 없네. 삼십사 페이지인 질문이 없네.
어, 네.
어, 우리 화 없는 것 같아. <laughs> 그지? 삼십오 페이지 이십육 번. 자, 이거 되게 중요하다 그랬죠?
네.
자, 절대 설득력은 없는 그림이지만 얘가 <laughs> 어, 그래.
피카소.
어. 자, 이렇게 요거야.
네.
얘 공통변이지.
네.
예.
네.
맞아. 그 다음에 얘 직각이야. 그치?
네.
예.
네.
됐어. 그 다음에 어떻게 돼?
기, 저게 삼이니까 이게 삼.
여기서 주어진 조- 어, 그치. 거기서 뭐라 했어? 얘가 삼이라 그랬는데 얘가 구십 도고 에이비하고 지금 에이씨 같고 이등변 삼각형이고 직각으로 해서 잘라도 됐지? 자, 이렇게 들어갔을 때 얘가 A야?
네. 네.
얘 B야? 왜 같은지에 대한 것도 한번 보자고요. 얘 직각이죠?
네.
네.
그러면 얘가 뭐가 돼야 돼?
사십.
A, 네네네네네.
아니, 그
A하고 B하고 더한 게 얼마야?
구십.
구십. 그치?
네.
근데 얘 구십이지?
네.
그럼 A가 그리고 얘는 얼마 나와야 돼? 얘, 얘 평각에서 A하고 B하고 더하면 구십이라며.
네.
예.
근데 얘가 이렇게 됐을 때도, 그치?
아, 네.
얘 모른단 말이야. 근데 일단 지금 얘가 평각인데 얘 구십이잖아.
네.
예.
얘 A 잡았지?
네.
그럼 얘 얼마냐고?
구십이요. 아, 저, 저 두 개 합쳐서.
그래, 두 개 합쳐서. 그러니까 A 있으니까 여기 뭐냐고.
B.
그렇지, B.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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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얘는 뭐야, 그럼?
B. 같은 A.
A.
<laughs> A잖아, A. 맞아?
네.
근데 여기, 여기가 이렇게 되잖아. 맞니요?
네.
근데 여기 직각 B가 삼이야.
네.
맞지?
네.
그러면 직각 B 얘 얼마야? 삼이야. 맞니요?
네.
그럼 여기 얼마야? 오지요.
오요.
그렇지. 여기 얼마야? 오지요.
오요.
대심이?
네.
자, 그랬을 때 여기 에이비씨의 넓이를 구하여라. 이거 아니야?
네.
그러면 사다리꼴이죠? 사다리꼴 넓이 구하는 공식 뭐야?
밑변 더하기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
아랫변
그렇지. 직각을 통해서 윗변 곱하기 아랫변 더하기 높이 나누기 이. 그죠?
네.
이게 사다리꼴이야.
예.
그런데 얘는 어떻게 들어가? 얘는 얘 구하려면 어떻게 돼? 이 노랭이가 몇 개 있어 지금?
두 개.
그렇지. 빼기 이분의 일 곱하기 삼 곱하기 오지?
네.
그게 몇 개 있다고? 두 개예요.
두 개.
그렇지. 왜, 왜?
선생님 옷이 뭐가
무? <laughs> 나 이거 저기야 무청이야 무청 그러면? 야, 여기 여기 무청이야 뿌리. 야, 여기가 뭐야? 여기서부터 무야. <laughs> 야, 다리는 무다리 맞는데.
무미.
<laughs> 야, 야, 고맙다. 새싹이라고 안 해줘서. <laughs> 어?
아니 아니.
연상됐어? 어쩐 내 머리 초록 옛날에 초록머리 보고 미역이라 그랬는데.
초록머리라 하셨어요.
아, 초록색도 했어, 머리 색깔. 초록색 했는데 어떤 애는 미역이라 그러고 어떤 애는 브로콜리라 그러고. 어.
목이버섯.
보라색이랬을 때 누가 가시라 했었는데.
인사이드 아웃.
어.
인사이드.
아주 그냥 초록, 초록 잔디 뭐 오늘은, 오늘은 무청 같은 소리도 듣네.
인사이드.
무, 무청? 여기 무.
보라색, 빨간색.
고마워. 어?
아니.
빨간색도 했어 그래. 정신적으로 문제 있는 것 같아?
아니 아니.
<laughs> 나 머리도 빨갱이였어. 어? 자, 얘 사죠? 그러면 얘가 팔이죠? 사, 팔에 삼십이.
삼십이, 십오, 십칠.
이렇게 하면 삼, 오, 십오. 그러면 얼마 나와? 십칠. 그렇지. 됐어?
예.
네.
자, 그럼 나는 왜 이렇게 혼자 좋아 죽나 했다. 계속 뒤에서 계속 이렇게 <laughs> 졸려갖고 계속 이렇게 움직이면서 왜 그런가 했어.
오천구백오십.
자, 여기 봐. 요거 이십팔 번. 요렇게 들어갔을 때 디 이의 길이를 구하여라. D가 어딨어, D. 음. 얘가 D야. 자, 그러면 절대 설득력은 없지만 또 한번 볼게요.
오.
예.
요렇게 요렇게 했을 때 얘 직각이죠.
네.
얘 직각이야. 맞네요.
네.
네.
그 다음에 요렇게 요렇게 했을 때 얘 직각이죠.
네.
됐지?
네.
어, 무가 자꾸 생각나서. <laughs> 난 무선생.
무.
넌 무선, 쟤는 단무지 학생. <laughs> 무선생, 단무지 학생, 연탄 학생.
연.
어, 검, 검, 검은 연탄, 노란 단무지, 초록무.
껌.
야, 이제 초록색 좀 빌려주세요.
<laughs> 야, 초록무한테 초록색 빌려달라 그래.
아니, 근데 여기 초록색.
초록무. 자, 볼게요. 여기서 이렇게 되면 요거랑 요거랑 어때?
할게요.
똑같아요. 맞아요. 그러면 요거 이 길이 이 길이 똑같다고 했으니까 맞지?
네.
네.
어, 그 다음에 어떻게? 자, 어떻게 그 다음에? 어, 나 얘 모르겠어. 여기 얘를 A라고 볼게.
네.
네.
그럼 나 얘를 모르겠어. 그럼 B라고 볼게.
네.
어, 그럼 뭐야? A 플러스 B 얼마야?
구십.
구십.
우와! 근데 얘 구십이잖아.
네.
네.
근데 얘 A지?
어, 저기 구십.
네.
아, 네.
그럼 여기 얼마야?
B.
B. 그렇지.
이.
됐어?
네.
네.
그러면 여기 얼마야?
A.
A.
A. 되지?
네.
네.
예.
어, 그럼 뭐야? 에이비 직각, 에이비 직각. 어?
합동.
어, 그렇지. 합동.
대.
그치? 뭐? 뭘로? 요거, 요거 각도.
R H A.
그치? R, H, A.
A.
그치? 대슈미.
네.
대슈미.
그러면 얘가 이십이래. 그러면은 이 빨갱이 얘는 뭐야? 얘 이십이잖아.
네.
네.
맞아?
네.
여기 이십이지, 이십.
네. 네.
네.
여기 흰둥이 팔이야.
네.
예.
여기 흰둥이 얼마야?
팔.
팔이요.
팔이야.
팔.
그치?
네.
네.
우리 원하는 거 이 길이지?
네.
네.
그러면 이십에서 팔 빼면, 이십에서 팔 빼면 얼마야?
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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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요렇게 들어간다는 얘기야. 대시민.
네.
자, 삼십이 번 들어갔을 때 별표 치세요. 이거 둘레의 길이를 구하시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했었고요. 둘레, 둘레, 둘레. 자, 봐봐. 얘는 어차피 요거랑 요거 같다고 전제 조건으로 주어졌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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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러면 얘 얼마예요?
네.
오.
오. <laughs> 팔이 더 짧아. 자, 팔이야. 팔이야. 괜찮아요. 그림 따위 신경 쓰지 마. 자, 레드선. 자, 이렇게 들어갔어. 어, 그럼 얘는 뭐야? 얘 직각이래. 그죠?
네.
공통변이죠?
네.
네.
음. 이거네?
네.
얘 R이죠?
네.
H죠?
네.
여기 빨갱이 S네?
네.
알에이치에스 합동이란 얘기야. 맞니?
네.
네.
어, 그럼 요걸 이렇게 됐어. 그러면 얘 요렇게 됐어.
네. 네.
그런데 자, 저기, 아우, 계속 생각나? 초록목? 자, 그런데 여기서 원하는 거는 얘 둘레래. 디비이, 디비. 요거의 둘레네, 요거 둘레.
네.
자, 봐. 요거, 요거, 어?
어.
어? 파랭이, 파랭이 어때?
같아요.
같아요.
같다며. 그렇지. 그러면 요거의 길이랑 요거의 길이는 어때?
같아요.
그렇지.
와우.
대심이? 어, 그래서 요거랑 요거랑 어떻게 해주면 돼?
네. 더해줘요.
더해주면 얼마 나와?
이십.
이십. 요렇게 나온다. 대심이?
네.
음.
와.